자, 천백삼십일 번 문제부터 유형 한번 쭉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자연수 n에 대해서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괄호 열고요. 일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더하기 n의 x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에 dx를 물어봤대요. 어, 네가 누구다? 이게 이공이공이래요. 그죠? 좀 간단하게 얘기해서 너는 왜, 왜 이렇게 좀 올라갔냐? 모르겠네. 너는 그냥 되게 간단하게 식만 정리해봐. 너 하나씩 적분합시다.
X 플러스 X제곱 플러스
어. x 더하기 x제곱 플러스 쭉쭉쭉쭉쭉 플러스 x의 n제곱에다가 뭐냐 이거? 요거에 뿅뿅뿅 뿅뿅뿅 일에 영이지. 따라서 이거는 그냥 n이네. 전부 다 일인 거 아니야 그냥. 어차피 영은 신경 안 쓰셔도 되고. 이게 곧 n이죠. 근데 니놈이 이해가 안 돼? 일, 일의 제곱, 일의 세제곱, 일의 n제곱.
그럼 그냥 n이에요?
아니 일이 총 n개 있다는 소리 아니야.
아, 네.
맞지요? 그러니까 n이고 그게 곧 이천이십이다. 이렇게 아주 쉽게 해결되는 문제죠.
하지 말래.
됐습니다.